The land demands vengeance.
Take control of the battleground. Summon creatures to give me power.
예, 안녕하세요. 저는 OSS zero zero 우리 저는 이건 다시 한번 자이겐틱 나왔고 이번에 할 영웅은 어, shit.
Here, you earn it.
봐봐, 쟤는 소환도 못하고. <laughs> 너 이제 뒤졌어, 이 새끼야. 자, 어딘지 다 보입니다. 잡습니다. Tripp이 잡겠지. 자, Q로 decoy를 좀 한 다음에, 자, 여기서 바로 공격하긴 한데 우리가,
Spirits.
자, 여기서 heal 받으면서 공격하라고 지금 싸우긴 한데, 야, 상대 어디 있길래 왜 이렇게 데미지를 덜 받냐? 우리 나 바로 공격하긴 했는데요. 어, 데미지.
The perfect bait.
자, 여기서 좀 거리를,
Withdraw and show.
자, 여기서 좀 한, 한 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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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Enjoy your
Poison. 어, 좀 미안해. 자, 요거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어, secondary 말고 super jump 해줍시다. 우리 팀은 도중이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아, 역시 오랜만에 하니까 파워플레이.
So much power! It's time to attack.
자, heal 받자.
Nature provides solid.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래서 요즘 이 추세가 바로 저렇게 소환하지 않고 바로 공격하는 게 그래서 추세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처음부터 옆으로 이렇게 빠질 걸 다 아니까 우리는 이렇게 busy하게 된 다음에 상대 뒤쪽에서 그걸 보지를 못하죠. 자, 점프해! 점프하라고 내가 줬는데 이 새끼야. 칩시다.
Fly, you fools!
좀 멀리서. 아, 쏠 수 있어요. 오, 야, 쟤도 쏜, 잘 쏘네.
This fight nears its end.
활잽이 잘하는 데지.
Go.
자, 그런 다음에
We're not done yet.
스태미나 말고 데미지로, 완전 full 데미지로 갑시다. 요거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Give us strength. Don't start the party without me. A gift.
자, 너 그쪽으로 오는 거 다 봤어요.
A gift from the forest.
자, 이쪽에 한 다음에,
You honor.
자, 이거 서포트만 잡아야 돼요. 서포트.
Shocking, huh?
서포트 잡아야 돼요. 자, 서포트를 잡으면 되거든요. 서포트 잡았구나, 램지가. 램지가 이렇게 잡아놓으면 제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는 혼자 가지고. 혼자 왔어? 데미지. 그러면 제 활잽이 스킬만 주, 어, 명중률만 좋으면,
Here, you earned it.
명중률만 좋으면, 명중률만 좋으면, 명중, 명중률만 좋으면, 나이스. 어, 가운데 파워 서클이 생기기 시작했네요.
Go aboard. Spirits, protect us.
자, 도망쳐 얘들아.
Show them.
도망치라니까?
Run, you fools!
도망치라니까 이 새끼야. 파워플레이 또.
Yes, nature provides.
Power. It's time to attack.
쟤는 왜 계속 던지는지 모르겠어. 너 목숨 그거부터 쓰지. 오, 야.
Enemy is upgrading a creature.
<laughs> 뒷고기만 살아남았어.
Destroy it before it completes. My rival is down.
Q 누르고 도망칩니다.
Stand.
어, IMANI 포커스로 지금 피가 빵빵빵 다르고 있어요.
Enemy has upgraded a creature.
Spirits, preserve us.
너 왜 그렇게 생겼니? 까진 못해도 저 정도 엄청나게 깐 거죠.
Has recovered.
A gift.
Decoy! 포커스!
And take
포커스를 썼는데 좀 약했어요. 너 제발 그쪽에서.
A gift from the forest.
자, 튀어. 자, 저쪽에 제가 도와줍시다.
You earned it.
멀리서 좋아하는 게 친구죠. 절대로 비급한 게 아닙니까? 잡아, 이 새끼! 이 새끼 잡아.
Go. Spirits, protect us.
도망치고 싶으면 이쪽에서 도망쳐.
I can't deliver the
아, 저거 놓쳤네요. 여기서 활잽이한테 한 번만 맞으면 뒤져요. 굉장히 승 <laughs> 강하기 때문에 활잽이가. 쟤는 어떻게 날 저렇게 잘 보냐.
자, 너 이쪽으로 오지마.
Nature provides.
<laughs> 너 왜 이렇게 그렇게 쓰니?
Fight back.
놀랍게도 들어오네요. 저길 들어와.
Right.
너 왜 들어왔어? <laughs>
Don't come back.
자, 요거에서는 어, 클라우드도 괜찮고 클라우드 좋아요. 놀랍게도 내가 하나 잡았네. 야, 도망치고 싶으면 이쪽으로 도망쳐.
So much power. Oh, it's time to attack.
자, 내가 도와줄게. 장인, 다행히도 heal pack 먹고 살았네요. 바로바로 클래시로 가버리네요.
Is nearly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하고 있어가지고. 자, 내가 Q를, 이 Q가 좋은 Q거든요.
It is the
이게 왜 좋은 Q라면,
Easy.
자, 이게 점프를 제가 줬는데 점프가 좀 소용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힐링을 좀 더 많이 팔걸. 이 정도면 괜찮죠. 우리 이마니가 굉장히 딜을 많이 넣어주고 있고, 이마니랑 나랑 지금 톱이고
Here.
이렇게 하면서 쟤 뒤지고. 자, 쟤 안 뒤져? 저 우리 편 쟤는 엄청나게 못하는 것 같아. 스킨만 쓰고. 어, 힐 받고 싶고 탈출하고 싶으면 이쪽으로 와.
Our wisdom is eternal.
리필. 오, 잠만. 이거 한번 이거 Poison Cloud를 homing합시다. Homing. Poison Cloud를 선택한 이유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원래는 저 Poison Cloud를 안 해요.
Upgrading a creature.
Poison field를 넓, 넓게 하는데,
Destroy it before it completes.
Attack!
야, 감히 그거 업그레이드 해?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자기 주제를 알아야지 이 새끼들이.
Not one can step.
포커스죠.
Feeling zippy.
Power play. Poison Cloud.
Power. It's time to attack.
잠깐만. 어우, 나 놓쳤네 많이요. Decoy Poison. Teleport로 했네. 물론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 게임이 여기서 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Is down.
Focus full shot, full shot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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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shot 한 번 더. 어우, 간만에 활잡이랑 이만이랑 콤보하니까 상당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지금.
It's over.
힐링을 이거밖에 안 했네. 그래도 야, 그래도 나 일, 이위야. <laughs> 되게 잘했네요 이번 편. No death일걸요? 제 기억으로는. 네, 이, 여러분 십 분 만에 제가 보덴으로 이겨봤습니다. 여러분 보덴처럼 아까 제가 맨 처음에 했던 플레이처럼 그냥 소환만 하시도 말고 그냥 바로 여러분들 팀원과 같이 그냥 바로 덮치세요. 왜냐면 상대들 소환만 하기만 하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 그래서 한 방에 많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달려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지금까지 OSS 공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